자, 오늘 어, 백미항 잠깐 왔고요. 어, 코로나 때문에 뭐 회사, 집, 회사, 집만 하다 보니까 이거 뭐, 어, 촬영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어요. 어, 근데 연말을 맞이해서 가까운 곳 한번 와봐야겠다 싶어서 어, 백미항이라는 어, 중국집 아니고요. <laughs> 여기 서해 쪽인데 화성에 있는 음, 항구고요. 되게 시골 같아요. 음, 진짜 음, 들어오는 길도 좁고 시골 같은데 전 여기에 어, 잠깐 촬영하러 왔고요. 마스크 꼭 쓰고 어, 그렇게, 그렇게 잠깐 촬영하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촬영할 카메라는 칠십 디, 이오에스 칠십 디고요. 지금 찍고 있는 것도 이오에스 칠오공 디 같은 캐논이고요. 어, 제가 이 칠십 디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, 지금 이 장착되어 있는 시그마 있죠. 시그마 삼십이라고 불리는 삼십 밀리미터. 이게 원래 사, 삼십이가 초점 안 맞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러니까 핀이 잘 나가요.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 핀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, 이 캐논하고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 거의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핀이 전부 나간다고 하는데, 제가 가진 이 칠십 디하고는 궁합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. 칼핀이에요, 칼핀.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는, 어, 팔지를 못하고 있고요. 또 이 카메라도 좀 핀이 잘 맞는 기종인 것 같아요. 캐논도. 이게 사실 이제 캐논도 핀 문제 때문에 좀 문제가 좀 있죠. 광각을 가져오지도 않고 그냥 단순히 그냥 표준화각에 칠십 디를 가져왔거든요. 어떻게 제가 사진을 찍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빨리 나가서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그나마 좀 따뜻해, 따뜻하네요. 따뜻한데 하필이면 미세먼지, 네, 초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은 날이에요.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이 야외에서 한번 살짝 찍고, 아, 그렇게 조심히 가겠습니다.